네, 주님이 가르쳐주신 또 주기도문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여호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모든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스가랴 칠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스가랴 칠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사 년 아홉째 달 곧 기슬레월 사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그때 베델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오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이까 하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칠십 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예루살렘과 사면 성읍에 백성이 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에 사람이 거주할 때에 여호와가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않느냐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기를 싫어하여 등을 돌리며 듣지 아니하려고 귀를 막으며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으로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전한 말을 듣지 아니하므로 큰 진노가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도다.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을 바람으로 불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에 흩었느니라. 그 후에 이 땅이 황폐하여 오고 가는 사람이 없었나니 이는 그들이 아름다운 땅을 황폐하게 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우리가 어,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은 우리는 때로 어, 신앙생활이 형식과 의무감 속에 갇히게 어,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직분이 있고 또 우리에게 맡은 사역이 있고 또 매주 예배를 드리며 또 찬양과 기도를 하지만 한편으로는 마음이 무겁고 또 무겁, 어, 마음이 피곤하고 또 무겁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때로는 해야 한다는 의무감 때문에 어떠한 형식적인 루틴 때문에 신앙생활이 힘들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와 기도 또한 금식은 정말 하나님을 향한 것입니까? 혹시 그것이 어, 나 자신을 위한 신앙이거나 혹은 습관과 전통 또 어떠한 형식에 갇힌 신앙은 아닌지 우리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스가랴 칠 장을 보면 하나님은 이러한 형식적 신앙과 또 신앙의 위험을 날카롭게 경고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칠십 년간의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들을 무너졌던 성전을 재건하며 또 예배를 회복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문제가 있었습니다. 베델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이라는 이방인을 통해 스가랴에게 질문합니다. 오늘 말씀의 삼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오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까 하매. 이 금식은 단순한 절기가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이 불타던 날을 기억하며 드리던 금식이었습니다. 원래는 회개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회복하기 위한 하나의 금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이 금식은 습관과 또 전통이 되어버렸고 백성들은 형식만 지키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겠는가라는 마음으로 예배와 금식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 절입니다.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하나님은 단순히 행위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행위의 중심, 그 마음을 보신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동일한 질문이 주어집니다. 너의 예배는 나를 향하고 있느냐? 너의 기도는 나를 향하고 있느냐? 또한 너의 금식은 나를 향하고 있느냐? 예배의 형식, 기도의 말, 금식의 행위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지 아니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붙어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금식은 원래 회개의 절기였습니다. 하지만 칠십 년 포로 생활과 회복 과정에서 그 금식은 점점 의례적 습관으로 변했습니다. 백성들의 마음에는 이런 사고가 있었습니다. 형식만 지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겠는가? 하지만 하나님은 그 마음을 보십니다. 행위가 아니라 그 마음을 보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깨달아야 할 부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매주 예배를 드리며 기도하고 봉사하고 헌금합니다. 하지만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형식과 의무감에 불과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시며 매우 안타까워하실 수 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금식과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표현입니다. 만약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이 아니라 나 자신이나 습관에 머물러 있다면 우리의 신앙은 결국 죽은 신앙이 되고 말 것입니다. 본문 팔 절 이후 하나님은 스가랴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너희 조상들이 어찌하여 포로로 잡혀갔는지 어, 생각하여 보라. 정의로운 재판을 행하며 인내와 긍휼을 서로 베푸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가난한 자를 압제하지 말라. 참된 예배는 단순히 예배당 안에서의 행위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삶 속에 우리의 실천으로 이어져 나타나야 합니다. 가정에서 자녀를 양육할 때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양육해야 하고, 직장에서 맡은 업무를 수행할 때는 성과보다 하나님 앞에서의 정직함과 공의로 우선시해야 합니다. 이웃과의 관계에서는 어떻게 행해야 되겠습니까? 사회적 약자에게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드러나야 합니다. 그러나 조상들은 어, 이스라엘 어, 조상들은 겉으로는 매우 종교적이었지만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어떻게 행하셨습니까? 그들을 포로로 보내셨습니다. 형식만 지키는 신앙은 결국 비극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 아무리 경건해 보이고 아무리 봉사하고 헌신을 한다, 한다 해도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있다면 우리의 신앙은 결국 하나님과의 단절된 신앙이 될 수 있습니다. 본문 십삼 절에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은즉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침묵하신다는 것은 단순한 징벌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다는 하나의 신호입니다. 예배와 기도의 형식에만 존-, 형식만 존재하고 그 중심이 하나님께 있지 않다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끊어지고 말 것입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회복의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하나님께 돌리고 그 중심을 회복한다면 하나님은 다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중심을 향한 우리의 회복을 기다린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새벽 우리는 마음의 중심을 점검해야 합니다. 가정에서 자녀를 양육할 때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기준으로 하고 있는가? 직장에서 맡은 일을 처리할 때 성과보다 하나님 앞에서의 정직함과 성실함을 우선시하고 있는가? 예배 나올 때 단지 의무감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그 갈망으로 오고 있는가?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의 마음은 어디에 있느냐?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합시다. 예배가 단순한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로 연결되도록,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열망으로 변화되도록 간구합시다. 참된 예배자로서 우리의 마음이 늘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한 주간이 시작되는 이 고요한 새벽, 우리 모두를 불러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단순히 겉으로 보이는 형식이나 의무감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그 중심이 늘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께 고정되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예배의 정신이 살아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긍휼을 실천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마음이 날마다 새롭게 하시고 순종과 긍휼의, 긍휼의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기도와 봉사, 또 특별한 금식과 헌신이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열망으로 채워지게 하시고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예배자로 성장하게 하옵소서. 이번 주간 우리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 고정되어 모든 순간순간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살아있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예배자가 된 우리의 삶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를 나타내는 통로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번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우리 세 가지 놓고 기도드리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온전한 예배, 우리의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 봉사, 이 모든 것들이 형식보다 마음과 중심이 온전히 주님께 향하도록 기도드립시다. 예배가 습관과 형식에 머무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살아가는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드립시다.
두 번째로 우리가 드려진 예배가 삶으로 이어져 우리 주변에 몸이 아프신 성도님, 또한 질병과 여러 어려움으로 현재 고난을 겪고 있는 우리의 목장 식구가 있다면 그들을 외면하는 것이 아닌 사랑과 정의로 그들을 도울 수 있는, 실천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드립시다. 셋째로 우리의 마음이 돌같이 굳어져 진리의 말씀을 거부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드립시다. 늘 말씀에 반응하며 주시는 말씀에 순종하며 부드러운 마음을 허락하게 해달라고 기도드립시다. 늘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교만과 완악함을 떠나게 하시고 말씀 중심의 삶으로 회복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세 가지로 놓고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 자유롭게 어, 우리가 자유롭게 우리나라와 또 열방과 우리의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드리며 나아가도록 합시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